국민연금공단은 전북 전주 국민연금공단 본부에서 새 이사장을 맞이했습니다. 연금공단 김성주 이사장은 칠 일 취임식을 갖고 본격 업무에 들어갑니다.
육백조가 넘는 세계 삼 대 연기금을 성장한 국민연금의 기금 운용은 서울이 아닌 전주에서 얼마든지 가능하며 단기 투자보다는 중장기 투자에 주력하는 연기금으로서는 오히려 지역이 더 기금의 성격에 부합할 수 있습니다.
김성주 이사장은 이날 취임사에서 공단 창립 삼십 주년을 맞은 뜻깊은 시기에 이사장으로서 막중한 책임을 맡게 되어 어깨가 무겁다고 취임 소감을 밝혔습니다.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나아가기 위해서는 공단 스스로 자기 반성과 혁신이 필요합니다. 그런 조치를 취임 후 첫 번째로 하겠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김 이사장은 앞으로 삼십 년 연금의 미래를 준비키 위해 국민이 주인인 연금으로 다시 태어나 국민의 신뢰 회복, 저소득층 가입 지원과 출산 실업 크레딧과 같은 가입기간 늘리기 등 국민연금 사각지대를 줄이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stewardship code 도입과 사회적 책임 투자 원칙에 입각한 주주권 강화 방안에 대한 연구 등을 통해 기금 운용의 독립성, 투명성, 전문성 강화, 국가균형 발전과 혁신도시 시즌투를 마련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K-LAN 홍재희입니다.